네, 강프로입니다. 자, 켐트로닉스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중형주들의 종목군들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켐트로닉스처럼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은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온 종목군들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변동폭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이닉스의 시세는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한미반도체의 시세도 고가는 넘지 못하고 있어요. 하이닉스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근데 계속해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에이아이 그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 그리고 효율을 높여야 되는 부분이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뭘까요? 최근 보잖아요. 그러면 전기 관련주들 있죠. 전선, 구리 이쪽 있잖아요. 이쪽에 대한 상승폭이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그거예요. 이쪽이 왜 아직까지도 강한 움직임을 보일까? 뭐 변압기 쪽 그런 쪽이에요. 오늘은 뭐 장중고가가 조금 나왔고 조정을 받은 종목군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요, 가장 가격을 잘 버텨주고 있다. 근데 이걸 만든 부분은요, 에이아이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력 부족 사태가 왔고 그러면서 전기가 더 필요하게 됐고 그 필요에 의해서 효율을 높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구리값이 뛰기 시작했고 관련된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훨씬 더 커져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구간에서 봐야 되는 건 효율을 높여야 되는 쪽으로 가는 게 맞구나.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하이닉스는 강했고 한미반도체는 보합권에 끝났는데 반도체 중형주들은 대거 하락한 모습이 지난주 금요일에도 있었고 오늘도 뭐 동일하게 나왔거든요. 근데 뭐 지난주 금요일에 비하면 하락폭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도체에 대한 고가 징후가 조금씩은 나오고 있다. 근데 이게 끝일까? 끝이었으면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가 빠져야 되고 한미반도체나 하이닉스가 빠지려면 실적에 대한 엄청난 증가분이 나와야 되는데 그 증가분이 나오지 않은 겁니다. 아직까지. 자, 제가 왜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 그쵸? 이 구간, 실적이 증가하는데 주가가 빠진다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걸 보시면 명확합니다. 켐트로닉스가 아니라 여기 한미반도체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내용을 보잖아요. 어떻게 됐습니까? 하이닉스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죠. 한미반도체 보합입니다. 그쵸? 근데 높은 구간에서 계속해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저가 매수세가 탄탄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거 실적 보잖아요. 가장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대형주, 중형주 합쳐서 가장 강한 종목들 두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내용 보세요. 실적 이번에 좋아졌잖아요. 그쵸? 이제 좋아진 겁니다. 장기 적자를 봐오다가 이십삼 년도에는 적자폭이 칠조가 넘어요. 거의 한 팔조 가까이 됩니다. 그쵸? 이만큼 큰 적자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두 배 이상 올랐어요. 그렇다는 건 주식은 언제 올라간다는 거예요? 실적이 좋아질 때. 그쵸? 실적이 좋아질 때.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질 것 같을 때, 이때 올라간다는 겁니다. 즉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럴 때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 고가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내가 여기가 고가다, 이건 몰라요. 하지만 이제는 매도할 때가 되었구나. 그쵸? 그게 언제예요? 실적이 전환될 때. 그쵸? 자, 반도체 종목군들이 강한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이 돌지 않았기 때문에 실적 전환되면 매도할 구간을 찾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유리기판에 대해서 실제 사용하는 쪽이 있나요? 있긴 있는데 범용적으로 사용하진 않죠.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예를 들어서 뭐 기판 업체들 있죠. 이 기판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칩 업체들, 그쵸? 칩을 만드는 쪽에서 유리기판을 기반해서 설계를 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이쪽에서 효율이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유리기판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가 부족한 사태가 오는 것만으로도, 그쵸? 전도율이 높은 물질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럴수록 에너지를 저감할 수 있고, 에너지를 저감하는 과정에서 효율이 높아지고, 그쵸? 환경도 지킬 수 있게 되겠죠. 이런 쪽이 지금도 대두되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필요하고 앞으로 대세가 될 건 알겠는데, 야, 이 정도의 자원을 갈아 넣어서 우리가 이걸 굳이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효율을 높여야 되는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내용을 기준해서 봤을 때 전기 관련주 그 다음은 유리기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쪽에서 대형주군의 움직임을 보잖아요. 그러면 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 관련돼서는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켐트로닉스뿐만 아니라 이거예요. 뭐 필옵틱스, 그쵸? 이런 식이에요. 마지막까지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확인하고 잡아야 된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도 유리기판 중대형급 종목들, 중소형급 종목들 이 두 가지 부류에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나는 타점을 잡아낼 수 있을 겁니다. 내가 혹시라도 고가에 물려 있다면 지금은 매도할 구간이 아니고요. 무조건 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요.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켐트로닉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에 대한 부분은 이 주입니다. 이 주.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그래야 우리가 계좌의 효율을 높여질 수 있고요. 시장에 끌려다니지 않는 겁니다. 그러려면 단기 보유 전략 이 주 안에 내가 처리할 수 있는 가격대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최근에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켐트로닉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그쵸? 문자로 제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켐트로닉스, 자, 켐트로닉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켐트로닉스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켐트로닉스를 그럼 왜 볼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이라 그랬죠. 그러면 미래 가치는 어디부터 반영될까요? 가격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신고가, 강세 종목군들, 이게 주도주예요. 그쵸? 그럼 그 중에서 테마의 대장을 잡아야 되니까 그 대장급에 속하는 종목군들 중에 하나가 켐트로닉스다. 물론 최근에는 조정을 조금 받았지만 고가에 물렸으면, 그쵸? 보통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가 터지게 마련이니까 이 고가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물렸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문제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뭘 봐야 돼요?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아니라 대형주의 움직임, 그쵸? 전체적으로 테마 중에서 대장주인데 오늘은 저게 대장이네, 이런 거 따라가지 마시고 대형주의 움직임이 굳건히 받쳐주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이런 정도의 상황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실제 제가 매매한 타점인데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 보세요. 단기과열 종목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죠. 그런데 신고가 이후에는 상승폭을 강하게 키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전기 관련주입니다. 그렇죠? 효율을 높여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지만, 자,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나와요? 삼, 사 거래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런 수익이 나옵니다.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대원전선, 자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냈죠. 결과적으로는 나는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대원전선에 보면 어때요? 제가 오늘 시장가 매수 오월 십삼일 여덟 시 오십삼 분 이렇게 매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 위에 일진전기를 보더라도요. 자, 내용 보시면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한 결과 수익 구간 자체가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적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죠. 하지만 매매하는 과정에서 신고가를 노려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해해 보시죠. 종목 관련돼서도 마찬가지고요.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우리는 강한 종목 구간에, 그렇죠? 강한 종목 구간에 공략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강한 종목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타점을 잡아야 되지만 그 타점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소통방에 와서 어떤 식으로 매매되는지, 실전에서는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그 내용을 확인해 보시라는 거고, 와서 배우시면 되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격을 이해했을 때 어떻게 분류를 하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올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